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우리가 만든 얼굴에다가 또 따로 만들어 놨던 이제 귀를 붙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귀를 다른 파일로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귀를 불러와야 되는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오픈이 아니라 자, 여기 있는 import merge라는 명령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귀를 클릭을 해서 자, 이렇게 만들었었죠. 이제 오픈을 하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 저희가 이제 귀를 만들고 났으면은 귀라는 이름을 붙여놨어야 되는데 그걸 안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두 개의 라인 001과 plane 001이라는 오브젝트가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라인을 이용해서 만들었죠. 이게 물체를, 오브젝트를 하나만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쉽게 알 수 있는데 사실은 이름을 정확하게 지정을 해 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라인을 선택을 하고요. 자, OK를 하면은 자, 귀가 들어왔는데 비례가 전혀 지금 안 맞죠. 자, 안 맞으니까 일단 귀를 맞춰야죠. 크기를 맞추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치를 맞춰야 되는데요. 자, 일단 front view에서 자, 이렇게 이제 위치 이 정도 그래도 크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자, 이쯤에 와야 되는데 자, 그러려면은 이 얼굴 만들었던 오브젝트가 좀 반투명하게 돼서 보여야 되죠. 자, 귀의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자, 아직도 좀 크니까 조금 더 줄여주고요. 사실 이 작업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귀의 위치를 정확하게 이제 맞추는 작업이 제일 관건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로테이션을 시키고 여기서도 로테이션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자, 앵글 스냅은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자, 이 정도 이제 위치 되겠죠. 위치인데 귀는 이렇게 안 돼 있고 좀 이렇게 뒤로 넘어가 있죠. 그런 다음에 자, 다시 front view에서 이렇게 이제 맞춰줘야 되겠죠. 이 정도 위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조금 더 키워볼까요? 키우는 게 아니라 각도가 조금 더 뒤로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로컬로 놓으시고 자, 이렇게 자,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자, 이제 뒤에서 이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요. 지금 이 위치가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위치 자, 이제 perspective에서 확인을 해보면은 조금 더 가야 될 것 같죠. 더 가고, 예, 조금만 이렇게 더 되고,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귀의 형상을 조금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이 부분은 조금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 주고요. 자, 요 vertex는 조금 이렇게 와도 되겠죠. 어차피 이제 이 부분은 피부에 붙을 부분이라. 자, 이렇게 이제 위치가 잡혔으면은, 자, 이제 반대쪽으로 갑니다. 여기가 이제 프론트였는데요. 정도 위치. 자, 그럼 이제 반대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제 라이트가 되겠죠. Right view로 가서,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피부에 붙어야 되는, 얼굴 피부에 붙어야 되는 부분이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을 라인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 자, 여기 vertex를 따라가서 그대로 작업을 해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첫 번째 vertex 만나니까 close 하면 여기 이렇게 이제 라인이 생겼죠. 그럼 우리가 안내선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여기를 left view로 보시고, 자, 이번에는 이 귀의 오브젝트를 자, 귀 오브젝트를 잠시 감춰 놓도록 할게요. 자, hide selection 하고요. 자, 여기 맞춰졌는데 너무 밝으니까 지금 안 보여요. 그래서 좀 이렇게 놓고, 자, 여길 따라 가지고 이제 이 부분을 컷으로 면을 나눠줘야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vertex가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라인에, 그 얼굴 라인에 비슷하게 맞는 부분들 있죠. 이 부분은 붙여주는 게 훨씬 더 이제 편합니다. 자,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나중에 해도 되니까 일단 자, 다시 라인으로 컷을 이용할게요.
자, 여기 컷을 이용해서 자, vertex cut을 이용합니다. 컷. 자, 컷으로 자, 여기, 여기 이렇게 잘라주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폴리곤으로 자, 여기 지금 여기는 이제 구멍이 나 있어야지 연결을 할 수 있죠. 자, 얘를 delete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안내선은 필요 없으니까 자, 이 라인도 지워버리고요. 자, 아까 여기 이제 비슷하게 있는 vertex들은 맞춰야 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vertex를 한번 봅니다. 자, 여기는 맞은 것 같고요. 여기는 안 맞고, 자, 이 정도는 자, 두 개를 선택을 해서 collapse를 한번 해볼까요? 물론 여러분들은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랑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임기응변을 발휘해야 됩니다. 하고 자, 됐으면 이제 요 허공에 떠 있는 vertex들을 이제 서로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떠 있으면은 나중에 많이 이제 깨지게 됩니다, 형태가. 그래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커넥트로 연결을 해줘요. 자, 이것 아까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굉장히 많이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임기응변으로 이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두 개 vertex connect. 자, 여기도 가까운 쪽으로 커넥트를 하고, 자, 여기도 이렇게 커넥트를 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커넥트, 여기도 커넥트. 자, 지금 물론 이제 커넥트를 했지만 나중에 또 만약에 또 뭐 어색하다든가 조금 찢어졌다든가 왜곡됐다든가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은 다시 또 이제 맞춰줘야 돼요. 자, 여기가 조금 불안해 보이는데 일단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귀를 보여야 되죠. 그래서 unhide all 해서 귀를 나타나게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귀의 이 vertex들과 여기 얼굴에 있는 vertex들이 서로 대응되게 이제 맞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좀 많이 떨어져 있죠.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돌려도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두 개가 붙어야 되니까, 자, 여기서 얼굴 선택하고 attach로 서로 이제 붙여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vertex를 가지고 이제 서로 연결을 해주면 되죠. 대응되는 vertex에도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귀에서 얼굴로 가야 돼요. 얼굴에서 귀로 오면은 얼굴이 많이 왜곡됩니다. 자, 그래서 타겟 귀에서 얼굴로 target weld. 자, 여기는 많이 차이가 나는데 나중에 수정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여기는 없어도 되는 vertex입니다. 그러면은 자, vertex 선택을 하고요. 자, target weld 빼고 vertex 선택하고 백스페이스. 자, 그 다음에 다시 target weld, 예, 이렇게 붙여주고 또 붙여주고 얘도 붙여주고. 자, 여기는 vertex가 없나요? 자, 없으면은 저 여기 엣지에다가, 자, 여기다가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vertex를 하나 삽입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컷으로 일단 자, 하나 하고 vertex를 넣어야 되는데, 자, 리무브를 해서 까지 하고, 그러면은 vertex가 하나 생겼죠. 자, 이 vertex를 자, 이렇게 만들어 주면은 자, 연결이 됐는데요. 자, 여기 귀가 엄청나게 지금 튀어나왔죠. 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두 개는 조금 이렇게 내려와야 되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perspective에서 이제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여기는 조금 더 이쪽으로. 자, 이런 것들 조금 안쪽으로. 자, 어떨 때는 깔끔하게 잘 붙는데 어떤 때는 좀 이렇게 힘들게 붙을 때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웬만큼 잘 붙은 것 같죠. 일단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폴리곤 선택해서 전부 스무싱 그룹을 이제 통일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귀가 얼굴에 붙은 캐릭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렌더링을 해서 확인까지 이제 하면 되겠죠. 네, 괜찮게 작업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여기는 조금 더 밖으로 빼고 밑으로 내리고. 자, 이런 일련의 작업들은 계속 이제 잡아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귀가 있는 얼굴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